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운세. 쥐띠 긍정적인 태도와 여유가 필요한 날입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의연하게 대처하세요. 소띠 움직이기에는 아직 때가 아니에요. 조용히 주변 상황을 관망하는 것이 좋습니다. 범띠 가까운 사람과의 동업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과 우정은 함께하기가 어려워요. 토끼띠 작은 이익에 사로잡혀 큰 일을 그르칠 수 있어요. 나무보다는 숲을 보도록 하세요. 용띠 실패를 두려워 말고 용기를 내보세요. 오늘은 용띠를 위한 날이에요. 뱀띠 스포츠 등 몸을 쓰는 일을 해보세요. 몸에 힘과 에너지가 넘칠 거예요. 말띠 가야 할 길은 멀었는데 해는 지고 날은 어두워요. 동쪽에서 귀인을 만나면 길할 거예요. 양띠 의욕은 넘치나 상황이 여의치 않은 날이에요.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산책이라도 나가보세요. 원숭이띠 사람들에게 당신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적극적으로 나서서 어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 평소보다 재물 관리에 신경 쓰도록 하세요. 용돈이 떨어지거나 궁해질 수 있어요. 개띠 멀리서 반가운 사람이 찾아오는 날입니다. 보고 싶은 친구에게 연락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돼지띠 한두 번의 실패에 좌절하지 마세요. 계속 밀어붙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